이 rating은 제가 이길 rating이 아닌 것 같은데요. 52? 또 보죠 뭐. 기계가 알면 두는 거죠. 알면서 두는 거죠. 50입니다. 랭킹 52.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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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으면 차대를 하겠다는 겁니다. 당기면서. 저쪽이 85.4%. 야, 세다. 세다, 세. 타대 좀 하자. <laughs> 들어가면 뭐야, 이거 죽여? 오, 대박. 뭐지? 실수인가요? 아니면 이게 전략인가요? 과연 실수일까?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해볼 만한데? 오, 88% 랭킹 50입니다. 예. 레이팅 2800, 최근에 둔 레이팅 중엔 최고인 것 같아요. 과연 저건 주는 게 뭔 이유가 있었을까요?
양차 압세 좋았습니다. 예, 양차 압세가 좋았어요. 그럼 포로의 마도 걸리니 쉽게 안공을 또 못하는 상황이고, 이렇게 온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이렇게 온다면 상을 쫓아보겠습니다. 포를 넘기면 때릴게요. 양득을 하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오네요. 어허. 아이고, 줘. 주가. 주가. 죽어가. 4.5 앞섰는데 포로 여기를 때릴 수 있는데요. 예, 여기를 때리면 같이 조를 때리겠습니다. 자로 병을 때린다. 예, 때렸을 때 저도 또 이걸 취하면서 상을 개낙합니다. 이게 장군이 있어서 이 상이 걸리긴 하긴 하는데 이거는 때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이거. 야, 말 하나 취했는데 큰 이득을 못 봤네. 장군이 상을 취할까요? 아니면 상이 취하는 걸 선택하네. 응? 안 취하고? 야, 이건 이 상이 갈 곳이 없다. 이건 이런 뜻인가요?
이게 한수 맞고 한수 수비하고 한수 수비하고 여기를 좀 강공으로 올리 찌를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요걸 때렸을 때 포를 넘겨서 장군의 차를 취하겠다고 하면서 포를 가둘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거기를 수읽기를 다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포가 넘어가면서 차를 겨냥했다 그 뜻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은 선장군이 먼저죠. 선장군이 먼저입니다. 살을 다시 올려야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수가 있냐면 이렇게 나가면 어떨까 싶은데 안공을 하나요? 어디 보자. 공을 이렇게 틀어버릴 수가 있겠네. 여기 나가면 공을 틀어버린다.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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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대하면 여기를 취하고, 이 졸이 좀 아깝긴 하다. 안 바꿀래. 안 바꿀래. 자, 마가 진출할게입니다. 저래 풀려버리나? 이게, 이러면 나오면 면상을 때리겠다.
이거 준다고? 주면 먹어야지. 뭔 고민 있어? 뭔 고민 있어? 자, 들어오고. 야, 이러면 지금 어때요? 지금? 지금은 2.5 앞섰는데 해볼 만한 거 같은데요. 제가 봐도. 무조건 이렇게 당겨올 건데. 아, 이거 때리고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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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당겨, 당겨. 아, 당기게 못했다. <laughs> 장군의 포가 오겠다는 거네. 상이 나가려고요. 이제는 장군 치겠습니다. 병을 당기는 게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차대요? 야, 이 차대면 thank you죠. 차대는 thank you죠. 이거 양상이 있는데. 당겨오겠죠? 양상 있는데 설마 질까 이거? 설마 질까? 아무리 이거 스톡이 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2.5면 어떻게 안 되겠어요 이거? 자, 이제는 뭐 별거 없고 당겨올게요 이렇게. 저건 포가 뒤로 가겠다는 건데 절병대 해버려. 이 병이 참 싫어요. 예, 이 병이 참 싫어요. 자, 지금 이분은 예, 랭킹 50입니다. 52. 전투력 최계 최강이래요. 예. 야, 승률이 88%. 예, 아주 뭐 대단한 승률이죠. 자, 들어오고. 자, 저도 이제 올라갑니다. 이걸 또 이게 제가 보기에는 잘하면 제가 이걸 완성을 할 것 같아요. 이거 완성으로 좀 어떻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빅승이 아니고 점수는 아니고 이게 전투력 최강이라고 하는데 완성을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양상이 있어가지고 잘하면 될 것도 같기도 한데 양상이 있어가지고 예.
<coughs> 뭐야 이거 또 밀어낸다는 거야 이거? 당겨오겠죠. 당기면 포가 뒤로 간다. 올리면 때리고 때리고. 천천히 천천히 가자. 그거밖에 없죠. 저분은 결국 요거밖에 없다는 건데 당기면 또 당겨오겠다. <clears throat> 상이 이런 자리로 한번 들어가면 어떨까? 아, 저렇게 들어왔어요. 양병을 때리겠다는 겁니다. 양병을 때리겠다는 거예요.
그래도 때리면 어때요? 그래도 때립니다. 포로 때리면 상으로 이병을 때리죠. 예, 양병을 때립니다. 병으로 치면 포로 때릴 거고, 예, 어차피 양병은 죽었다. 야, 이 양병까지 취하고 나면 이거 3존의 상 완승이 제가 보기에는 가능합니다. 이거 아주 이게, 네, 52, 예, 52. 아, 기권을 하셨네요. 아, 예, 잘 뒀습니다. 예, 잘 뒀습니다. 랭킹 52하고, 예, 아주 좋은 대국.